아, 문장 사이에서 중요한 건 뭐지? 어떻게 풀고 있지? 계속? 너부터 해. 그 일 번이나 일 번 아래까지 읽어서 뭘 확인한다? 자, 소재를 확인한다. 그 다음에 여기로 가는데 여기서 이용할 수 있는 걸 최대한 많이 이용하는데 위에 지시사나 대명사나 연결사나 아니면 여기 나온 소재를 이용하던가 아니면 여기에 그런 게 없으면 같은 소재의 내용이 아래 있다. 그지? 아래 있고 아래에서 지시사나 대명사나 연결사가 하는 역할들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 맞니? 자, 그럼 한번 이용을 해볼게. 자, 맨 처음 봅시다. 맨 처음 보면은 자, Customer Service Representative in an Electric Firm이니까 잘 봐. Customer Service의 어떤 대표자들이야. 그러니까 CS 담당하는 사람들이지. 고객 접수. 안녕하세요. 접수하는 사람들인데 자, 어디에서? 전기 회사에서. 근데 어떤 회사냐면은 under major restructuring이니까 뭘 겪고 있는 거야? 주요한 재구조. 그지? 재구조를 겪고 있는 거야. 사업에. 그러니까 사업이 되게 어려워진 상황이지. 자, 그 상황에서 이 대표자들이 were told 뭐 했다? 자, 들었다. 뭐라고 들었냐면은 자, 그들이 had to begin selling service contract. 뭘 시작해야 된다? 판매를 시작해야 된다. 뭐에 대해서? 서비스 계약에 대해서. 근데 뭐에 대한? 그들의 장비에 대한. 자, in addition to니까 뭐뭐에 더하여서라는 뜻이야. 뭐도 해야 되고 installing 설치도 해야 되고 그것을 고치기도 해야 되고 라는 뜻이야. 이해됐니? 뭐가 이해됐냐면은 자, 니네 생각해봐. 니네가 고객 서비스 센터에서 일하고 있어. 그럼 니네 뭐만 하면 돼? 접수하고 고쳐주기만 하면 되잖아. 근데 회사가 어려워지니까 너네한테 야, 가서 그 판매도 좀 해와. 계약서도 좀 따와. 영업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야. 뭔 말인지 이해됐지? 여기까지. 자, 좀 더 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것이 generated, 뭐 했다? 발생시켰습니다. 굉장한 양의 어떤 저항을 발생시켰습니다. 당연하지. 하기 싫은 거 갑자기 하라고 하니까. 됐지? 자, 그리고 나서 여기 for example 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스텝인데 어디에서 서비스하는 거나 아니면은 그 물품을 설치하는 거나 거기에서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은 자, talking with clients. 누구랑? 고객이랑 얘기를 하는 거야. 뭐 하려고? 이해하려고. 뭐를? 어떻게 그들이 사용했는지 뭐에 대해서? 그 물품에 대해서 말이야. 됐어? 자, 여기 나온 내용 뭐야? 예를 들어서가 있지. 예를 들어서 손님이랑 얘기한다. 손님이랑 얘기한다라고 나왔지. 예를 들어서 손님이랑 얘기한다는데 앞에 뭐가 나올지 사실은 좀 예측하기가 좀 어려워. 사실 이거는 예측이 잘 안 돼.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우선 갈 수밖에 없어. 근데 여기 나온 내용은 뭐야? 손님이랑 얘기하는 거지. 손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 소재 내용이. 이해됐니? 어. 자, 갑니다. 자, 아래 가면은 첫 번째 봐봐.
음, 야, 그 서비스 대표자들한테 있어서, 서비스 하는 사람한테 있어서 learning to sell, 판매를 배우는 것이 굉장히 다른 게임이야. 어, 다른 내용이야. 뭐랑? From what they had been playing. 그들이 여태까지 해왔던 거랑은 되게 다른 거야. 그러니까 어려워, 이 사람들은. 하기가 어려워. 아직 손님이랑 얘기한 내용 있어, 없어? 없지? 없어. 자, 갑니다. 하지만 it turned out. 자, 드러났는데 뭐라고? They already knew. 그들이 이미 알고 있다고. 뭘 알고 있어? A lot more about sales. 자, 여기다 밑줄 쳐주세요. A lot more about sales. 그들은 이미 알고 있대. 뭐를? 많은 sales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다. 뭐를? 알고 있다. 뭐를? sales를 알고 있다. 이거를 이미 알고 있다. 자, 뭐보다? 그들이 생각한 것보다. 이 사람들이 생각한 것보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진짜 중요해. The same is true in selling에다 밑줄 쳐봐. The same is true in selling. The same is true. The same is true. 그 다음에 in selling. 자, 밑줄 쳐봐. 이게 출제자가 너네한테 준 단서야, 단서. 야, 똑같은 것이 판매에서도 적용된다라고 했지. 똑같은 것이 판매에서도 적용된다. 이건 뭘 말하는 거야?
앞에 적용된 앞에 적용되는
응? 그지? 앞에 뭔가 적용된 게 판매도 똑같이 적용된다지. 자, 이해가 안 돼? 잘 봐. 똑같은 것이 여기에도 적용된다라는 거는 무슨 뜻과 똑같아? Likewise의 기능과 똑같지. Likewise는 뭐야? 이와 마찬가지로, 이와 마찬가지로. 또 하나 뭐 있어? Similarly도 똑같죠. Similarly는 뭐야? 어, 이와 마찬가지로 이렇게도. 이와 마찬 비슷하게 이와 마찬가지로. 자, 무슨 말을 하냐면은 잘 봐. 내가 뭘 얘기해 볼게. 위에 나왔어. 현빈이는 현빈이는 얘가 소재야. 현빈이는 공부하는 걸 좋아해. 오케이? 현빈이 공부를 좋아해. 이와 마찬가지로 하면은 여기에 뭐 나와? 누군지 모르지. 영철이라고 해볼게. 영철이는 자, 여기 빈칸이야. 만약에 빈칸 시험이야. 그럼 뭐 들어가면 되니? 공부를 좋아해가 들어가지. 맞아? 공부를 좋아해요. 현빈은 공부를 좋아해. 이와 마찬가지로 영철이는 공부를 좋아해. 자, 현빈은 공부를 좋아해. 똑같은 것이 판매에도 적용되는데 영철이는 뭔가를 좋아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됐지? 자, 그럼 잘 봐봐. 그 다음 문장에 보면은 우리 지금까지 누구 얘기하고 있었어? 선생님이 또 하나 힌트 줄게. 자, 이용할 수 있는 건 다 이용하자 했지. 좀 전까지 누구 얘기하고 있었어? 대상이 누구였어? 누가 뭘 싫어한대? Customer service 하는 사람들이 뭘 싫어해? 판매하는 걸 싫어한다 했어. 근데 소재가 여기까지는 그럼 customer service, customer service, customer service 얘기하다가 그 다음에 뭐 나왔어? 판매 얘기 나오고 나서 the sales person 뭐 나왔니? 영업사원으로 바뀌었어요. 소재가 뭘로 이동됐어? 영업사원으로 바뀌었다고. 영업사원이. 지금 무슨 말이에요? 현빈이에서 영철이로 바뀌었듯이 요 문장 다음에 뭐 된다? Customer service에서 뭘로? 판매원으로 바뀌었다고. 자, 그리고 나서 봐봐. 내용 봐봐. Sales person은 첫 번째로 뭐 한다? has to learn. 배워야만 한다. 뭐에 대해서? 손님의 니즈에 대해서 배워야만 한다. 야, 손님의 판매, 내가 영업사원이야. 그러면 뭐 해야 된다? 손님의 니즈가 뭔지, 학생들이 뭘 원하는지 나는 배워야만 해. 이게 똑같은 게 판매에 적용된 거야. 그러면 얘 앞문장에 뭐 있어야 돼? 소비자에 대해서 뭔가 알고 좋아하는 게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지. 근데 앞문장에 나왔어? 그런 게? 안 나왔지. 그럼 봐봐. 잘 봐. 얘랑 똑같은 내용이 위에 나왔나 확인해 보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단계야. 어디에서 서비스나 아니면 물품을 설치하는 데 있어서 그것은 뭐냐면은 talking with clients to understand how they use the equipment. 잘 봐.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손님이랑 얘기하는 거야. 뭐 하려고? 손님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그럼 손님을 이해하기 위해서 손님이랑 대화한다. 손님을 알아간다 라는 내용이 나왔지. 그거랑 똑같은 내용이 어디 있어? 첫 번째로 뭐 한다? 배워간다. 뭐에 대해서? 손님의 니즈에 대해서 손님과 얘기한다랑 똑같은 내용이라고. 뭔 말인지 알겠니? 자, 그러면은 그 문장이 어디 들어가야 돼? 어디 들어가야 돼? 삼 번이 들어가야지. 얘가 들어가고 똑같은 게 여기 적용돼 하고 똑같은 내용이 나오는 거야. 뭐만 달라지고? 소재만 달라지고. Sales person이 뭘로 보이면 돼? 영철이로 보이면 되고 여기 나온 게 뭘로 보면 돼? 현빈이로 보이면 돼. 똑같은 거야. 이거 필기하고 요거 한번 적어봐. 이건 이렇게 풀었어야 돼. 자, 이거 진짜 중요해. 어, the same is true랑 그리고 likewise랑 similarly 적어볼까요? 음, similarly. 음, 네. 칠판에 있는 거 적고 이것도 같이 적어봐.
자, 지금 기억해. 나중에 기억하려 하지 말고 이 세 가지 기억해봐. 첫 번째, likewise, 그 다음에 similarly, 그 다음에 the same is true. 맞아? 뭐 the same is 어쩌고저쩌고 나오면 이 세 가지가 나오면은 윗문장이랑 아랫문장이 뭐라고? 소재는 다르고 내용은 같다. 소재가 달라진 건 뭐야? 뭐 영철이에서 현빈이로 아니면 토끼에서 강아지로 이런 식으로 달라지만 내용은 똑같아. 야, 여우는 여우는 사자를 보자마자 도망쳤다. 이와 마찬가지로라고 써있어. 그럼 그 다음에 뭐 나와? 만약에 여우 말고 우리 거북이 해보자. 거북이는 뭐 토끼를 보고 도망쳤다. 알겠어? 소재. 소재는 달라지고 내용은 똑같아야 돼. 그렇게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이용됐지? 자, 그 다음 문제 봅시다.